태권 안무를 케이팝 결합시켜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고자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태권코레오입니다. 태권 코레오는 태권도와 안무를 뜻하는 choreography를 섞은 합성어입니다. 태권 안무를 케이팝 결합시켜서 저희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고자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저희 로고도 <laughs>
태극기입니다.
어깨가 아주.
태권코레오는 저희 둘이 만들게 되었는데 저희가 초등학교 때부터 원래 친구 사이였어요. 이 친구는 댄서였고 전 태권도 선수였습니다. 성인이 돼서 태권도와 댄스를 합쳐보자. 우리만의 것을 사람들한테 멋지게 보여주고 싶어서 저희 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저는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국악을 전공해왔습니다. 국악을 전공으로 선택하기 이전에 태권도도 함께 하고 있었는데요. 전 뭘 하든 가장 잘하는 곳에서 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태권도도 꼭 이 팀에서 함께 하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태권 코레오가 삶의 낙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그럼요. 이렇게 언니들과 또 좋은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걸 하니까 삶에 진짜 낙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학교 선배님으로 만나게 됐는지 저를 평소에 눈여겨보셔가지고 저를 바로 영입을 제안하셔가지고 이제 열심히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꾼이라는 음악을 채택하게 된 이유가 한국적인 멋과 전통 태권도의 그런 면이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이 노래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부채 같은 소품들은 좀 더 한국적이거나 이런 거를 좀 더 표현하기 위해서 태극기를 상징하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사용을 했고요. 마지막 안무에 우리나라 해태를 표현한 그런 안무도 들어가고 네, 그렇게 창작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태권도와 우리의 것을 잘 융합해서 다양한 컨텐츠로 다가갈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권코레오 화이팅!